일단 변신 한번 시켜볼게요. 마동포인가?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닌.
어막사라무! 번개전사 슈퍼 그랑죠!
띠린 띠린 띠린. 이야, 이 박스 파트 한번 보시오. 이야, 히카리 시추요 뭐라 했지? 그란조토. 이야, 이건 나 뭐 지기는데. 아니, 피닉스가 없어요. 이야, 포세이돈에 이어 이번 런너도 참 느낌나죠? 오늘은 그랑죠 리뷰 한번 해볼 거예요. 원제는 마동왕 그란조토. 그랑조의 그 그랑이 아마도 그 뭐지 그랜드 그런 뜻인 것 같아요. 네, 참 간지나죠 이거. 이거는 뭐 페이스 모드 변신용 설명서.
이게 모르는데 이거 순접해야겠어요. 이거. 자, 이렇게 해서 완성된 그랑죠. 네, 이거는 만들었다 치고, 이거는 이 부분이 좀, 이 부분이 좀 남겨놓는 게 좋아요. 그 칼 장식에 그 결합되게. 이거 억지로 넣어가지고 부서질 수가 있으니까. 그 돌림판이 멈춰가지고 내가 이렇게 수, 수동으로 돌려요. 자세는 안 나오지만은. 일단 변신 한번 시켜볼게요. 이거, 이거 또 뭐 있더라? 아, 이거 뭐지? 잉여 부품이 좀 많이 남았어요. 이거 어쩔 수 없나 보다, 지들 입장으로는. 이거 가위 파츠 부분이 좀 헐렁거려요. 이거 내가 잘못 다룰 수도 있겠지. 이게 마동포인가? 그런 포즈도 할 수 있어요, 이게. 이것도 다 멋지긴 하죠. 근데 이렇게 뭐지, 이도류로 되는데 이게 참 느낌 나네 이게.
이거 뭐냐, 가이아 드래곤 한번 해봤어요. 이게 내가 이거 그 뭐지, 처음에 그랑죠 샀었던 게 그 드라이버로 조립하는 거였어요. 그게 그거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승무하는 놈이 그 쓸어 담았대요. 그걸 나한테 미워 죽겠지. 어? 해외 도피해가지고 잘 살고 있겠지 진짜. 안 할 수가 없어요. 친구가 생일 때 내 그 뭐지 슈퍼 그랑죠를 사줬었는데 그것 때문에 그 집에서 오해받고 내만 다 억울한 일 쌓이고. 참고로 그 뭐지 외삼촌은 우리 제 부친 은혜를 원수로 갚아가지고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뭐지 이게 그 뭐지 옛날에 이 그랑죠 가격이 이천 원 했었거든요. 이게 근 단점은 구하기 힘들었어요. 그 어떤 문구점 가도 이게 없어요. 사막에서 바늘 찾기예요. 이게. 이거 보면은 뭐냐, 이 부분 다 검은색이었을 거예요. 이게 도색이 안 된 거. 뭐 그런 거예요. 최근에 나오게 된 모데로이드는 다 조립이 됐고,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마-, 사람이 만들었으니까. 이야, 지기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나 저기 행사 가야 돼가지고 다음에 또 봐요잉.